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세브란스병원 영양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당뇨 관리에서부터 여러 가지 질환들까지 같이 관리를 해본 경험이 있고, 당뇨는 어떻게 보면은 그 평생 동안 관리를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혈당 관리를 위한 치료 방법은 식사, 운동, 약물요법, 이 세 가지는 다 아세요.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얼마만큼 올라갈 건가의 결정은 식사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혈당이 어느 정도 올라간가를 가지고 운동이나 약물요법에서 떨어뜨려 줘야 되기 때문에 덜 올라가면은 그만큼 덜 떨어뜨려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식사가 기초다. 자, 그래서 식사 관리하는 목표는요, 일단 체중을 잘 유지를 해야 돼요. 여기에 좋은 영양 상태인데 어떻게 하면 좋은 영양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럼 저희한테 물어보면 저희는 골고루 드세요. 그럼 골고루 드세요가 실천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가능하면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드셔야 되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똑같습니다. 당뇨식이란 일반인의 가장 건강한 식사라고 제가 이름을 지어놨거든요. 고기나 생선 같은 것도 드시면서 그다음에 채소 충분히 드시고, 그다음에 중요한 거는 시간을 잘 지켜주셔야 돼요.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하고 양을 잘 지켜서 드신다고 하는 거는 혈당의 패턴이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원칙, 골고루 제때에 알맞게를 잘 지켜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영양관리 고려할 때는 이런 영양소 다 드셔야 돼요. 자, 알코올 왜 제 색깔을 저렇게 해놨냐면 저거는 영양소는 아니에요. 저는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라고 한다면 전 한 기본적으로 기본 점수는 따고 들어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 세 가지 파란색으로 해놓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전체적인 칼로리를 구성하는 거고요. 비타민과 무기질까지 충분하게 잘 드실 수 있게끔 해야 되는 식사가 되는 거고요. 탄수화물이라고 하는 게 가장 혈당을 빨리 올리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 지방이에요. 항상 균형되게 드시면은 순차적으로 당이 올라가서 훨씬 당 관리가 좋은 거고요. 저희의 주 타겟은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어떻게 하면은 줄이는 건 아니고 금지해서 안 드셔도 안 돼요. 안 드시면 뇌가 영양분 공급이 안 돼서 안 드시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필요한 만큼 드시는 것들을 잘 확인해 주시는 게 당 관리의 가장 좋은 팁이 됩니다. 단순당 굉장히 빨리 올라가요. 올라갔다 떨어지죠. 그럼 여기 과일 올라갔다 떨어지고, 그다음에 곡류, 우유 왜 이렇게 좀 벌어지는 줄 아세요? 우유에는 탄수화물만 있는 게 아니라 단백질, 지방도 다 있어요. 여기서 저희가 가장 많이 먹는 거는 아무래도 당질이에요. 옛날보다는 탄수화물 섭취가 줄긴 줄었지만 밥은 줄었어요. 근데 빵을 많이 드시고요. 면을 또 많이 드세요. 그래서 면과 이런 것들의 관계를 잘 한번 고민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탄수화물이 많은 주요 식품, 잡곡밥 3분의 1 공기, 그리고 고구마. 오늘 아침에 제가 교육 광고에서 간 데서 고구마 2개를 드시고 뭐 당이 올라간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보통 제 손바닥 요 정도 되는 길이로 되는 고구마 있잖아요. 너무 뚱뚱하지 않고 보통 요렇게 되는 그런 고구마 정도 하나가 한 200칼로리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거를 드시고 나는 밥 먹었다, 밥 안 먹어야지라는 생각은 거의 안 하시고요. 간식. 오히려 간식을 드시고 빨리 소화가 돼버려서 밥을 더 찾게 되는 게 더 많아서 밥을 잘 드시고 간식을 줄여주시는 게 더 좋은 방법이에요. 우리가 보통 음료 하나에도 당류가 생각보다 꽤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잘 보시면서 가능하면은 피하는 게 낫겠죠. 요즘은 제로 음료들 많잖아요. 같은 음료를 드시라고 한다면 제로 칼로리라고 해서 무조건 많이 드시지는 마시고요. 내가 한 잔 드실 때 그걸 선택하면 훨씬 이런 것들이 덜 들어가 있으니까 도움은 되시긴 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예요. 보이시죠? 보통 남자 1900, 2000 칼로리 정도면 대부분 되거든요. 밥 한 공기, 햇반 하나 정도 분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국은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국에는 별로 칼로리는 많지 않으니까 국 같은 거 간단하게, 채소가 많이 들어가는 국이면 채소를 많이 드실 수 있어서 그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여기에 칼치구이 하나, 그 정도의 양으로 한 토막 되는, 아니면 두 토막, 한두 토막 정도 드시면 되고요. 불고기 같은 것도 볶아서 그 정도 올리는 정도면 되고, 채소는 충분히 드실 수 있는데 간식으로 우유 한두 잔, 과일 한두 번 정도까지 배분하면은 남자 식사라고 볼 수 있고요. 여자는 그러면 칼로리가 조금 작겠죠. 그런 경우에는 밥을 조금 줄이고 간식량을 조금 줄이시면 돼요. 반찬은 채소는 충분하게 다 넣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혈당 관리를 잘 하려면 결국은 흰밥보다는 잡곡밥이 당연히 좋아요. 빵도 식빵보다는 호밀빵. 단백질 반찬 끼니마다 두부나 계란이나 생선 이런 거 꼭 챙겨서 드시는데, 만일 아침에 하기 어려우면 없을 때는 삶은 계란 하나를 드시라고 해서 계란을 냉장고에 삶아서 넣어놔요. 그 다음에 채소는 충분히 양껏 많이, 단 김치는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으세요. 김치가 굉장히 짠 음식이거든요. 저지방 우유는 포화지방이 적으니까 저지방 우유로 드셔도 되고 일반 우유로 드셔도 되는데, 저지방 우유를 드시면 칼로리가 그만큼 줄어드니까 다른 데서 뭔가를 조금 더 칼로리 보충을 할 수 있고요. 어쨌든 우유를 드시는 쪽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우유 대신에 두유를 드신다 해도 드셔도 돼요. 짜게 먹은 이제 얘기 나왔어요. 싱겁게 드시는 요령. 여기 짠 음식은 동맥경화증, 고혈압, 뭐 심장병, 그다음에 당뇨인이 가장 많이 나타난 합병증 중에 하나인 뭐 신장질환. 자, 간장게장이 밥도둑이죠. 왜 밥도둑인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짜서 밥을 안 넣으면 드실 수가 없어요. 짜게 드시도록 유도를 하고요. 짜게 안 드시는 게 훨씬 밥을 덜 드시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염분이 있는 국물 소량 섭취하고, 이거 소금, 그다음에 김치 대신 겉절이가 좋아요. 만일 겉절이라고 마구 드시면 똑같죠. 겉절이도 필요한 만큼 꼭 덜어놓고 드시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고요. 채소 다 괜찮아요. 근데 채소 중에 단호박 이런 것들은 이제 탄수화물이 많은 거고요. 저희가 감자, 고구마가 반찬으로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게 탄수화물 식품이란 걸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고요. 나물 종류의 형태는, 그리고 뭐 양배추나 양상추 이런 거 다 괜찮고요. 그다음에 해조류 많이 드셔도 돼요. 김미역, 다시마 다 많이 드셔도 되는데 상황에 봐서 많이 드시고, 녹차, 홍차, 뭐 보리차, 뭐 옥수수 수염차 등 달지 않은 차 다 드셔도 되고요. 꼭 콜라를 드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면은 제로 콕을 드시는 게 하나의 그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 향신료는 설탕이나 물엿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웬만큼 다 쓰셔도 돼요. 그래서 겨자, 식초, 특히 신 거를 드시면 혈당을 좀 천천히 올려주는 효과도 있어서 식초 같은 거 활용하셔도 좋고요. 레몬즙 이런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 매콤하게 하는 고춧가루 이런 것도 제한은 안 해요. 자극적이어서 문제가 되는 거죠. 적어도 당뇨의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그 단순당과 탄수화물의 양을 꼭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기 같은 경우에는 포화지방이 많아요. 포화지방은 결국 혈액 내에 또 고지혈증이나 다른 질환들을 유발하기 때문에 포화지방 많음으로 혈관 건강에 안 좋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삼겹살보다는 목삼겹을 드셔서 이렇게 빼고 채소랑 같이, 채소의 섬유소가 혈관 청소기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게 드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닭가슴살 드시라고 하면 되게 뻑뻑해요. 닭가슴살 부드럽게 드시는 방법 제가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살짝 이렇게 저며서 올리브 오일에 재놔요. 그러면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그 기름을 가지고 구워서 드시면 좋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샐러드 같은 데 넣어서 드셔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장어보다는 고등어, 오메가3 지방산 많으니까 이런 걸 선택하시는 게 좋겠고요. 돼지감자도 똑같은 탄수화물이 많은데 여기에 수용성 섬유소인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눌린은 혈당의 수용성 섬유소니까 당을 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도움은 되나 즙이나 이게 당에 좋다고 지나치게 많이 드실 필요는 없다. 같은 양의 감자를 드신다고 하면은 이거보다는 이걸 드시는 게 혈당을 좀 덜 올릴 수 있겠다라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주의 열매 식사가 이런 그 식물성 인슐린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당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여기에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건 뭐냐면, 신장이 나쁜 경우에 이거 드시잖아요. 칼륨이 많아서 신장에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런 건강기능식품들은 내가 약을 안 먹겠다는 생각으로 여기에 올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고요. 나는 약을 안 먹기 위해서 돼지감자 다려 드시고 뭐 여주 달인물 드시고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해서 어느 순간 합병증이 심하게 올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탕 사용하세요? 안 하세요? 안 하시죠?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일반적으로 제한하지만 꼭 필요할 때 조금 쓰는 거는 문제되지는 않아요. 전체 양에서 얼마 안 되니까. 그래서 설탕 대신에 인공감미료 사용할 때 약간 줄여야 되는데, 인공감미료는 굉장히 소량을 써도 달아요. 개인마다 안 쓸 수 있으면 안 쓰셔도 돼요. 안 쓰셔도 되고요. 어쨌든 예전에는 내가 하루에 전체 열량에서 한 10% 정도는 설탕을 먹을 수 있다. 단 가능하면 적게 드시라라고 얘기했다면, 요즘은 워낙 대체당들이 나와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식사 관리를 위한 요약은 일단 식사 시간 규칙적, 그리고 일정하게, 그리고 식품 골고루 드시면서 가능하면 포화지방, 콜레스테롤 적은 살코기 위주로 드시고, 싱겁게 드시고, 단순당 제한하고 식이섬유소 많이 섭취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에 드셔야 되는 과일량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그쪽에 녹여서 드셔도 되고요. 근데 한 번 가른 게 한 끼 분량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전체에 몇 번에 걸쳐서 드시냐 생각을 하고 거기에 과일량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일 뭐 한 3번에 드신다 그러면은 과일 한 3단위 정도 해당하는, 예를 들어서 바나나 하나랑 사과 한 3분의 1개가 들어가면 3단위가 되거든요. 그렇게 넣어서 한 서너 번 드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요즘은 스테비아 많이 하고 알룰로즈도 많이 쓰고요. 쉽게 생각하면 옛날에 그 사카린 있죠. 그거부터 시작이에요. 올리고당에도 뭐 프락토 올리고당 이러면서 되게 당이 떨어뜨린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프락토 올리고당 같은 경우는 fructose가 일반 glucose보다는 혈당을 좀 더디 올려요. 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아까도 설탕과 똑같은 개념으로 보시고 알룰로즈나 뭐 스테비아 이런 건 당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쓰셔도 돼요. 하루에 당질이요. 예전에는 한 55%에서 60% 정도 드시라고 했는데, 지금 당뇨병 학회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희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기준이 딱 있었어요. 지금 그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뭐 50% 이하를 드셔도 되고 상관은 없는데, 하나 지켜야 되는 건 탄수화물 하나도 안 드시면 아까 안 된다고 그랬죠. 우리 뇌가 필요로 한 기본적인 탄수화물 양은 하루에 130g이에요. 50%라 하면은 결국은 내가 2000칼로리다. 그럼 1000칼로리 정도를 탄수화물에서 드시잖아요. 1000칼로리를 다시 그 탄수화물로 바꾸면은 하루에 250g이 되는 거예요. 250이라고 했을 때 밥 한 공기에 그럼 탄수화물이 몇 그램 들어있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69g이라고 보시면 돼요. 70g 정도. 그러니까 밥 세 공기 드시면 끝나는 거죠. 채소에도 탄수화물 다 있어요. 그래서 과일 이거 하나는 그 잡곡밥 3분의 1이랑 탄수화물 양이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나는 과일을 더 드시려고 하면은 밥량을 조금 줄이셔도 돼요. 연육을 할 때 보통 저희가 많이 쓰는 게 설탕이나 이런 걸 많이 쓰는데 설탕을 넣어서 하지 마시고, 진짜 부드럽게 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냐면요, 키위즙 조금만 들어가면 대박인데 잘못하면 찢어져요, 고기가. <laughs> 키위즙 조금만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 배즙이나 양파 같은 거 잘 갈아서 미리 재워놔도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